자꾸만 회피하게 되더군요. 아내의 눈빛도 자신의 모습도 관계 전에 위축된 마음이 먼저 다가오고 몸은 그 마음을 따라 굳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장 자주 추천드리는 관계 전에 단 한 잔으로 반응이 달라지는 천연 음료 3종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이 아닙니다. 민망하지도 않고요. 그저 자연의 재료가 몸을 다시 깨우고 흐르게 만듭니다. 오늘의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리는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꼿꼿하게 솟은 숫자 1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음에 드실 성의학 정보를 앞으로 더 잘 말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주제를 다루게 된 이유는 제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의 고민 때문이었습니다. 환자분들이 처음엔 말씀을 꺼내기 어려워하시다가 조금씩 용기를 내서 고백하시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요즘 아내와 관계가 없어요. 아내 눈을 마주보기가 부끄러워요. 몸이 반응을 안 해서 시도조차 안 하게 됩니다. 이런 말씀들을 하실 때 환자분들의 눈빛에서 보이는 절망감이 있습니다. 그 절망감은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자존감의 붕괴, 부부 사이의 단절, 그리고 인생의 활력 상실로 이어집니다. 충북 옥천에서 올라오신 74세 유만수님. 첫 상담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셨어요. 선생님, 그냥 다 끝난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손주들 돌보느라 바쁘다고 웃으며 전화 주십니다. 이 변화는 절대 기적이 아닙니다. 원리를 알면 누구나 회복할 수 있죠. 관계 전에 마시는 단 세 잔의 조합, 그 비밀을 지금부터 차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만수님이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를 생생히 기억합니다. 매서운 겨울바람이 불던 날이었습니다. 두꺼운 패딩 점퍼를 입고 들어오셨는데 그 큰 체구가 의자에 앉아서는 작아 보였습니다. 부인과 함께 오셨지만 서로 말없이 앉아 계셨고 눈빛이 마주칠 때마다 서로 피하셨습니다. 40년 넘게 함께한 부부 사이에 이런 어색함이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느껴졌습니다. 유만수님, 편하게 말씀해 보세요. 한참을 침묵하시더니 결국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5년 전부터 아내와 관계가 없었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나중엔 부끄러워서, 지금은 자신이 없어서요. 그 말씀 뒤에 부인분이 살짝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괜찮아요. 대부분의 분들이 비슷한 과정을 겪으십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해결 방법도 있습니다. 그날 제가 처방해드린 것은 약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드릴 이 3종 루틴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구기자차입니다.
한의서 본초 강목에는 구기자는 신장의 정기를 보하고 음양을 조화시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현대 연구에서는 구기자에 포함된 베타인, 루틴, 제아잔틴 성분이 혈액순환과 정자 건강, 성기, 혈관 이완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포인트는 타이밍입니다. 관계 2시간 전 따뜻하게 우린 구기자차를 마시면 기운이 아래로 흐르며 자연스러운 준비가 시작됩니다. 구기자차를 제대로 끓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중에 파는 티백도 괜찮지만 가능하면 생구기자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재상이나 한약방에서 좋은 품질의 구기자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구기자 15g 정도를 물 500ml에 넣고 약한 불에서 10분간 끓인 후 불을 끄고 5분간 더 우려내세요. 맛이 쓰다고 느끼시면 꿀을 한 스푼 넣으셔도 좋습니다. 온도는 뜨겁지 않게 따뜻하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운 차는 오히려 상초에 열을 올릴 수 있기 때문이죠. 구기자차의 효능은 단순히 혈액순환 개선에만 있지 않습니다. 구기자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50대 이상 남성들에게 중요한 전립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구기자 추출물이 전립선 비대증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자연스럽게 하체 혈류량도 증가합니다. 이는 관계 시 필요한 생리적 반응의 기본이 되죠. 그러나 구기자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에 두 번째 음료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석류즙입니다. 남성 호르몬을 높이는 과일이 석류라고 하면 놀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영국 킹스 칼리지 연구에 따르면 석류즙을 2주 섭취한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23% 상승했습니다. 중요한 건 산화질소 수치 증가예요. 이 물질은 발기 메커니즘에서 혈관 확장의 핵심입니다. 관계 1시간 전 냉장 석류즙 100m 한 잔. 그 한 잔이 혈류를 폭발시키는 트리거가 되죠. 석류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석류에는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엘라그산, 퀘르세틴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하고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발기부전 치료제의 원리도 결국은 이 산화질소 경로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차이점이라면 석류는 자연 성분으로 이 과정을 부드럽게 돕는다는 점이죠. 석류즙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지만 100% 원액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첨가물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시고 개봉 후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석류즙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관계 1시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은 석류의 활성 성분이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지는데 적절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석류즙을 마신 후에는 조용한 대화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부부간의 교감을 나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손을 잡거나 가벼운 스킨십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교감은 심리적인 불안감을 줄이고 자연스럽게 몸의 반응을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생강꿀차입니다. 생강은 따뜻함 그 자체입니다. 하초의 냉기를 몰아내고 긴장한 신경을 안정시키죠. 꿀과 함께 우려낸 생강차는 몸도 마음도 관계를 위한 준비 태세로 만들어줍니다. 관계 30분 전 생강꿀차 한 잔. 그 후엔 심호흡 5번. 몸의 온기가 하체로 스며드는 걸 상상하며 명상하듯 준비해보세요. 생강은 동양의학에서 오랫동안 양기를 돋우는 식재료로 알려져 왔습니다. 생강의 따뜻한 성질은 몸의 기혈순환을 돕고 특히 하체의 냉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에서 냉증은 혈류를 저하시키고 이는 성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생강의 진저롤이라는 성분은 항염증 효과와 함께 혈관 확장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관계 전의 긴장감이나 불안감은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켜 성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는데 생강차가 이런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시켜주는 것이죠. 생강꿀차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선한 생강을 얇게 썰어 물 200ml에 넣고 5분간 끓입니다. 불을 끄고 꿀 한 스푼을 넣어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꿀은 단순히 단맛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꿀에는 아연, 셀레늄 등 성기능에 필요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고 에너지원으로 작용하는 천연 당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생강꿀차를 마신 후에는 심호흡과 함께 간단한 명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과정을 5번 반복하세요. 이때 몸의 온기가 하체로 흐르는 것을 상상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런 심상법은 마음의 집중을 도우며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전체 루틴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2시간 전에는 따뜻한 구기자차 200m와 함께 10분 정도 산책을 합니다. 1시간 전에는 고농축 석류즙 100m를 마시고 조용한 대화를 나눕니다. 30분 전에는 생강꿀차 한 잔과 함께 깊은 심호흡, 명상을 시작하세요. 이건 단순한 순서가 아닙니다. 기운이 아래로 흐르고 마음이 안정되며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이어지는 몸과 마음의 통합 루틴입니다. 이 루틴의 핵심은 시간차를 두고 몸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갑자기 관계를 시도하면 몸과 마음이 따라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젊었을 때는 순간적인 자극만으로도 충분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이 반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루틴은 그 시간을 자연스럽게 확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2시간 전 구기자차를 마시면서 하는 산책은 전신 혈액순환을 돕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적당한 운동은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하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1시간 전 석류즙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혈관 확장에 도움을 줍니다. 이때 부부간의 대화는 심리적 교감을 형성합니다. 서로의 하루를 물어보거나 좋았던 추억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정적인 주제보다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30분 전의 생강꿀차와 명상은 최종 준비 단계입니다. 이때는 모든 잡념을 내려놓고 오로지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TV 등 전자기기는 멀리하고 조명도 약간 어둡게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죠. 물론 체질에 따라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구기자는 체열 많은 분에게는 두근거림을 유발할 수 있고요. 석류즙은 당뇨 환자에게 혈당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생강꿀은 위가 약한 분에겐 부담될 수 있어요. 처음엔 소량부터 반드시 반응을 관찰하며 섭취하십시오. 이건 약이 아닌 식이요법이며 꾸준함이 관건입니다. 체열이 많은 분들, 즉 평소에 얼굴이 붉거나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은 구기자차를 약하게 우려내거나 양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구기자차에 오미자나 산수유 등을 함께 넣어 균형을 맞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석류즙을 마시기 전후로 혈당 측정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석류즙에는 천연 당분이 포함되어 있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담 후 식후 약 복용 시간을 조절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생강차를 너무 진하게 끓이지 말고 약하게 우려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꿀도 많이 넣기보다는 약간만 넣어서 마시는 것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위산 역류 등의 증상이 있다면 생강차 대신 구기자차만 조금 더 진하게 마시는 것으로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유만수님의 이야기를 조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아들과 손주 셋, 든든한 가장이셨지만 몸이 무너지자 마음도 무너졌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위 3단 루틴을 권해드리고 3주 만에 들려온 말씀이 기억에 남네요. 밑에서 기운이 올라오는데 내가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은 부인과 매주 영화 데이트하신답니다. 무엇보다 눈을 마주보며 웃게 됐다고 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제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유만수님은 처음에 이 루틴을 시작하실 때 반신반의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하고 물으셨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효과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최소한 부부간의 시간을 마련하고 서로에게 집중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일주일 후 첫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아직 큰 변화는 없지만 아내와 저녁 산책을 같이 했습니다. 오랜만에 손잡고 걸었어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미 절반은 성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육체적인 변화보다 중요한 것은 심리적 장벽을 허무는 것이기 때문이죠. 3주 후에는 밑에서 기운이 올라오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고, 한 달이 지난 뒤에는 완전히 자신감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1년이 지난 시점에서 유만수님 부부는 이 루틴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발전시켜 주 2회 정도 실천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약이나 외부의 도움 없이도 부부간의 친밀감을 유지하고 계시죠. 선생님, 요즘은 아내가 구기자차를 끓이면 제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그럼 저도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유만수님의 목소리에서 자신감과 행복이 느껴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제주 서귀포에 사시는 69세 박기현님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평소 혈압약을 드시던 박기현님은 관계 중간에 흐름이 자주 끊기는 문제를 겪고 계셨어요. 저는 석류즙 순서를 마지막으로 조정해드렸습니다. 그 결과 부작용 없이 부드럽게 반응이 살아났고 3주차부터는 다시 아내가 먼저 손을 잡아줬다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베개를 붙들고 당신 참 괜찮았어 라고 속삭이더랍니다. 박기현님의 경우는 특별했습니다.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셨는데 이런 약물은 종종 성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베타차단제나 이뇨제 계열의 약물은 발기부전의 부작용이 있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약을 임의로 중단하는 것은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박기현님께는 약물 복용 시간과 루틴의 시간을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또한 석류즙을 마시는 타이밍을 관계 30분 전으로 조정했습니다. 왜냐하면 박기현님의 경우 혈압약의 영향으로 혈관 확장 효과가 더 급격하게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맞춤형 조정이 효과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기현님은 이 루틴을 시작하고 2주 정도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실천하셨고 셋째 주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석류즙의 타이밍을 조정한 후에는 더 안정적인 반응이 나타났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내분이 먼저 다가와 주셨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가 해결된 것을 넘어 부부간의 심리적 장벽이 허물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 참 괜찮았어 라는 한마디는 남성에게 얼마나 큰 자신감을 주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한마디가 박기현님에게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관계는 단지 몸의 일이 아닙니다. 자존감, 신뢰, 교감, 그리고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죠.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움직입니다. 그 첫걸음은 어렵지만 루틴은 단순합니다. 구기자, 석류, 생강꿀.
그리고 당신의 의지 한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다시 자신을 믿고 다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삶, 그 회복의 길을 오늘 이 영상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관계의 회복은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의 활력을 되찾는 과정이며 자신감을 회복하는 여정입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에게 있어서 친밀감의 회복은 노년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연구에 따르면 70세 이상 노인들의 성생활 만족도가 높을수록 우울증 발생률이 낮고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육체적 쾌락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기본적인 정서적, 심리적 욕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3종 루틴을 단순한 식이요법이 아닌 삶의 활력을 되찾는 종합적인 접근법으로 제안드립니다. 구기자, 석류, 생강꿀. 이 세 가지 자연의 선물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루틴을 실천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기다림입니다. 하루아침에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변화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제가 35년간 진료실에서 만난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통해 확인한 사실입니다. 가장 큰 성공을 거둔 분들은 항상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한 분들이었습니다. 또한 부부가 함께 노력할 때 성공 확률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풀어가야 할 과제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편분들, 부인이 이 루틴을 준비해 주시면 그것은 단순한 차 한 잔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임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부인분들, 남편이 이 루틴을 시도한다면 그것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고 가까워지고 싶다는 의미입니다. 그 마음을 존중해 주세요. 이 루틴은 단순히 관계의 회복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넓은 의미에서 건강한 노년을 위한 준비이기도 합니다. 구기자의 항산화 성분은 노화 방지에, 석류의 폴리페놀은 심혈관 건강에, 생강의 항염증 효과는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은 결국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가 건강한 노년을 만들고 건강한 노년이 다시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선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작은 변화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구기자 한 줌, 석류 한 잔, 생강 한 조각으로 시작하는 변화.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주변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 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